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생생하게 살펴볼 이야기는 바로 마태복음 3장입니다. 광야에서 울려 퍼진 외침부터 하늘이 열리는 그 엄청난 순간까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이 이야기는요, 아주 거칠고 텅 빈 광야에서 시작돼요. 바로 그곳에 한 특별한 인물이 나타나서 시대를 뒤흔들 만큼 강력하고 긴급한 메시지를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야기의 첫 번째 주인공, 바로 광야의 선지자 세례 요한입니다. 과연 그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생각해보세요. 화려한 도시나 웅장한 성전이 아니었어요. 아주 척박한 유대 광야, 바로 그곳에 그가 나타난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요한의 삶은 뭐랄까 평범함과는 정말 거리가 멀었어요. 옷은 낙타털로 만들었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둘렀고요. 음식은 놀랍게도 메뚜기랑 야생꿀을 먹었다고 해요. 이 모습만 봐도 그가 세상적인 것에는 전혀 관심 없이 오직 자신의 사명에만 모든 걸 쏟아부었다는 게 느껴지죠. 이렇게 외딴 곳에 있었는데도 말이죠. 그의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예루살렘 온 유대 요단강 근처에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의 말을 듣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려고요. 그런데 요한의 메시지가 그냥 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 특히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정말 불같은 경고를 날렸습니다. 와, 독사의 자식들아, 정말 엄청나게 강한 표현이죠? 당시 사회적으로 존경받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한테 면전에서 이렇게 외친 거예요. 그들의 위선적인 모습을 조금도 용납하지 않았던 거죠. 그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그들의 안일함을 정확히 꿰뚫어 봤습니다. 중요한 건 혈통이나 가문이 아니라 정말로 마음이 변하고 그 변화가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그가 요구한 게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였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말로만 잘못했어요 하는 게 아니라 삶 자체가 진짜 변했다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거였죠. 그리고 이 비유를 보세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 와, 정말 긴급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바로 찍혀서 불에 던져질 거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더 이상 시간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요한은 자신이 이 이야기의 최종 주인공이 아니라는 걸 아주 분명히 합니다. 자신의 역할은 훨씬 더 위대한 분을 위해 길을 준비하는 것뿐이라고 말이죠. 여기서 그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죠. 요한 자신은 회개를 위해 물로 세례를 주지만 자기 뒤에 오실 그 분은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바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거라고 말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을 들 자격조차 없다.
여러분, 당시 종의 역할 중에서도 가장 낮은 일이 주인의 신발을 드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요한은 그 분 앞에서 자신은 가장 낮은 종보다도 못한 존재라고 말하며 엄청난 겸손을 보입니다. 또 다른 비유가 나오죠. 추수를 해서 알곡은 창고에 모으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운다는 거예요. 이건 역시 그 위대한 분이 오셔서 행하실 마지막 심판과 구원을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이야기는 드디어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요한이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바로 그분이 요단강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신 겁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죠. 아니, 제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어떻게 당신이 저에게 오십니까? 하면서 막 말리는 거예요. 그분의 위대함을 한눈에 알아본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뜻은 확고했고 결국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정말 믿기지 않는 일들이 차례로 벌어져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시자마자 하늘이 쫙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형상으로 그분 위에 내려오고요. 그리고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바로 이 목소리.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늘에서 직접 들려온 이 신성한 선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든 사람 앞에서 확실하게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늘의 인증까지 받은 예수님. 이제 그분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될 텐데요. 과연 어떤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까요? 이 강력한 시작은 우리에게 앞으로의 이야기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